항상 유쾌한 재미와 웃음을 주는 배우 최정우가 별세했습니다. 향년 육십팔 세. 그는 카메라 앞에서는 늘 웃었지만 그의 사랑 이야기는 결코 웃을 수만은 없었죠. 그의 첫 번째 결혼은 사랑보단 현실에 떠밀리듯 시작된 인연이었고 자신이 없었지만 하지만 아내는 그의 동의 없이 혼인신고를 했고 이로 인해 이윽고 이혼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연은 오십 대가 돼서야 만날 수 있었는데 이번엔 서로를 이해하며 조심스럽게 시작된 재혼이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최정우는 당뇨로 인해 건강은 점점 나빠졌고 결국 자신을 챙겨주지 못한 부인을 질책하는 발언으로 홧김에 뱉은 말이 이혼이라는 현실이 되었다고 하죠. 이후 최정우는 열한 살 연하 여성과 삼혼을 하게 되는데 그 여자에 대해 말하길 그녀는 까다롭고 예민하고 툭하면 화도 낸다며 자신을 소개했지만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근데 나한테 영감님 하면서 대들더라고요. 그 말엔 사랑이 담겨 있었다 라고 말하는 최정우. 그건 끝내 자신을 떠나지 않고 옆에 있어준 단 한 사람에 대한 고마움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그의 마지막 사랑이자 지친 인생의 가장 따뜻한 안식처였다고 하네요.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